지난달 20일 경기도에선 처음으로 비브리오 패혈증균이 발견됐는데요. 본격적인 무더위와 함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신희연 기자입니다.
한눈에 봐도 싱싱한 해산물이 가득합니다. 꽃게와 조개, 제철을 맞은 우럭까지. 하지만 여름철 날로 먹는 해산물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온이 높아지면서 바닷물의 세균이 증가하기 때문. 때이른 무더위에 평택에서 비브리오 패혈증균이 검출됐습니다. 예년보다 한 달이나 이릅니다.
해수 온도가 18도 이상일 때 급격히 증가를 하게 됩니다. 우리 연구원에서는 해수 온도가 올라가는 4월에서 10월까지 서해 연안의 해수와 갯벌 그리고 어패류에서 비브리오 패혈증 감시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비브리오 패혈증은 오염된 어패류를 날로 먹거나 상처난 피부를 통해 감염되고 치사율이 50%에 이를 만큼 치명적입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환자는 각별히 주의해야 한다고 전문가는 말합니다.
또는 만성 간염 환자, 또 만성 신장질환 환자, 또 당뇨병 환자들, 이런 환자들이 아무래도 몸의 방어 기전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비브리오균이 몸에 침입했을 때 그 패혈증으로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감염을 막기 위해 해산물은 충분히 익히고 어패류를 손질한 도마나 칼은 위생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경기 GTV 신희연입니다.